안녕하세요. 파병 얘기를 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이제 우리가 특수부대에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파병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어.
아, 그렇죠. 여기 같이 파병도.
아, 예, 예.
파병.
저도 예, 저 갔다 왔습니다.
선배님도 파병 다녀오셨나?
저도 파병.
여기 파병 얘기하고 특수부대 얘기하면 잠깐 이렇게 우리 경찰하고 우리 경찰 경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경청하고 네, 한번 궁금한 거를 한번 제가 네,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한번. 특전사 중에 또 이제 국제평화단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동명부대 국제평화 지원단 un군 소속으로 갑니다.
아, 국제평화 지원단.
네.
그거는 어떻게 지원을 하는 겁니까?
전입을 가고 나서 한 1년 정도 생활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체 대대 너네 파병 이렇게 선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났었습니다.
오. 아, 파병을 가면
그냥 돌아가다가 이게 딱 찍어 놓은 거죠.
파병을 지원하는 사람도 많아요.
지원이 아니라 그냥 가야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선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너네 대대 가 그러면은 와 하면서 가는 거예요.
아, 나는 국제평화단을 그 시험 봐가지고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laughs> 아, 저희 때는 저는 특수임무단이었어요.
아, 특수임무단. 특수임무단은 좀 뭐예요?
원래는 저희가 5공수였고 여단 규모였는데 단 규모로 줄이면서 정찰대 이런 거 없어지고 저희 지역대가 이제 정찰대 분들이 다 넘어와서 아무튼 그게 줄어들어서 특임단이 됐고, 특임단에서 이제 제가 전역할 때 국제평화지원단을 바뀌더라고요.
아,
아무래도 파병을 제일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국제평화 지원단이.
국제평화지원단. 예.
어느 지역으로 갔어요?
레바논이라고 저 이스라엘하고 이렇게 분쟁 지역이 있어요.
아, 네.
이스라엘 바로 옆에 있는데, 왜냐면은 이스라엘한테 덤비면 안 돼요.
네네네, 그건 알죠, 알죠.
왜냐면은 레바논 애들이 총을 쏴버리면 여기 대포를 쏴버리고 예.
아, 이스라엘 무서워.
아니 장비가 좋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만약 대포 미사일 쏘잖아요.
<laughs>
그 비행기가 날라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 가서 너네 그냥 싸우지 마. 이런.
그 말리는 수준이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거기 가서 우리 주 임무는 뭐냐면은 그 주민들 안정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에피소드 6개월 좀 넘게 있었습니다.
뭐 얼마나 있었어요, 파병까지? 6개월.
네.
이것도 좀 많이 준다며.
이거 뭐 괜찮죠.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특전사 가려고 하면 이거를 벌려고 하면 파병을 가야 된다 이런 소리도 좀 들어가지고.
아, 아무튼 좋은데 뭐 저는 뭐 그런 저의 선택이 없었습니다. 너 가! 그러면 가는 거죠.
평화유지군으로 가는데도 월급이 꽤 나오나 보네요.
아, 그쵸. 그리고 뭐 평화 그 유지군이라고 해서
그 생명수당 아닙니까? 생명수당? 결국에는?
그래도 약간 뭐 제가 말을 이렇게 하지만은 약간 위험한 건 있죠.
그죠? 그죠? 그게 생명수당으로
없을 수가 없죠.
서로 막 교전에 있었던 것도 본 적 있나요?
교전은 아니고 한번 거기에 헤즈볼라라고 그 단체가 있는데 무장 단체가 있어요. 거기도 좀 세요. 누가 죽었어요. 누가 옛날 안중근 의사처럼 아무튼 누가 걔를 죽였나 봐요. 이렇게 죽였나 죽었나 이렇게 했어요.
유명 인사가
근데 저희가 이제 정찰 감시도 하는데 하고 있는데 갑자기 걔네가 이제 추모하려고 막 다 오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한 진짜 차가 한 엄청 많이 지나갔거든요. 근데 그때 좀 약간 저도 약간 쫄렸어요. 아, 우리밖에 없는데 12명밖에 없는데 지나가야 되는데 야, 얘네가 만약 우리한테 해코지하면 우리 큰일 난다. 그래서 약간 긴장을 했었는데 다행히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지내가지고 이렇게 잘 지나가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레바논 쪽으로 가는 거야? 아니면 이스라엘 쪽으로 가는 거야?
당연히 레바논으로 가죠.
어,
이스라엘은 세요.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희는 중재, 왜냐하면 싸우지 못하게 이렇게 하는 거 많이 와 있어요.
중재.
저희 부대 말고도 뭐 이탈리아, 뭐 전 세계 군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어. 근데 레바논 애들이 등치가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렇게 크진 않던데요.
그래요?
네.
나는 호주에 있을 때 레바논을 봤는데 기본 양내야. 제 작은 애가.
아, 그럼 그런 사람들만 간 거죠. <laughs> 우리나라 한 1970년대 정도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막 여기 뭐 차량 운행할 때도 추월을 하잖아요.
어,
그 추월을 하면 그걸 또 추월을 해.
음,
그 다음에 또 추월을 해. 개판이에요.
어, 어.
<laughs> 아, 개판이라 그러면 안 되고 치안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뭐 도로나 이런 것들이나 모든 게 좋진 않아요. 이렇게.
일과 끝나고는 뭐예요?
근데 뭐냐면은 일과 끝나고 이런 게 없어요. 뭐냐면 이렇게 작전이 다 있고 어쩔 땐 정찰 감시, 주가 있으면 정찰 감시를 하고 어쩔 때는 이제 근무를 쓰는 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가서 대민들한테 도와주고 이렇게.
음. 부대가 있나요, 그럼?
근데 그 안에 부대가 있죠. 이렇게 주둔지가 있고, 예, 주둔지가 있고 거기서 이제 대민 지원을 나가는 게 의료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태권도나 특공무술 시범 알려주러 가는 거 있고 저는 그때 이제 풍악을, 대한민국의 풍악을 알려주러 나갔었어요.
부대 안에? 주대 이제 주둔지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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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뭘 했었냐면 양반 옷을 입고 이 곤반대를 이렇게 들면서 춤을 췄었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했었습니다.
아, 군인이신 분이 아닐 수도 있구나.
예, 군인, 그렇죠.
<laughs>
우리가 이제 특수부대가 아니다. 우리는 너희들에게 특수부대 이런 걸 노출시키지 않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지.
아, 이미지를 좀 좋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예, 어떻게 보면 제가 그 이미지를 좋게, 대한민국 이미지 좋게 만들었는데 선봉주자로서.
그래서 이제 민간인들 중간에 중재 역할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강한 이미지보다 가까이 다가가가지고 이제 중재시키는 역할로 많이 갔고.
그쵸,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네. 그쵸. 저는 이제 제 시선에서는 그렇게 보이는 거죠. 뭐, 파병은 진짜 꿀통이었어요, 꿀통.
아,
꿀통 속, 아니, 좀 약간 뭐 힘든 것도 있긴 있었지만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날씨 괜찮아요.
날씨가 힘들 것 같아. 습도가 없고.
습하지가 않나.
습하지가 않으니까, 막,
궁금한 게 너무 야한 얘기하면 안 되나요? 아까 전에 뭐 퇴근하고 이제 근무 외 시간에 이제 외출 같은 거 나가시면
응.
아, 절대 못합니다. 외출 절대 못해요.
아,
진짜로요?
예, 못하죠, 당연히.
아, 그래서 뭐 이제 클럽이라든 가든지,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사실
절대, 거기 그냥 파병지만 간 거지, 그냥 군대 영내 생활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아, 그럼 아예 그냥 그 안에서만 생활하는
어
단절돼 있죠. 거기서 이제 그냥 뭐 운동 더 많이 할 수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외지로 훈련을 많이 나가는데 주둔지에 있어서 체력 운동 더 많이 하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단순히
예?
막사나 뭐 이렇게 병사 그런 거 따로 있었어요.
콘크리트 박스 같은 게 있었어요, 이렇게.
그냥 벽이 있고 부대처럼.
그 뭐지, 그거 콘크리트 박스 있잖아요. 그 공사장 가면은
컨테이너요?
컨테이너.
아,
컨테이너.
<laughs>
죄송합니다.
컨테이너.
컨테이너.
이거 나 닮아가려고 그러는데.
네. 아, 저 펀치 드렁크가 있어서 컨테이너에서.
<laughs> 이거 파이터들은 이거 이해할 것 같은데 뭐 있어요 펀치 드렁크?
아, 저는 뭐 펀치 드렁큰 당연히 있고 알코올성 치매도 있고 <laughs>
예.
아, 이거 다 있어.
예.
나이 먹어서 또 노화도 오고.
어.
콘크리트 아무튼 컨테이너.
어.
네, 선배님 컨테이너입니다.
아, 제가 막간을 위해서 선수 한번
네.
아, 진짜.
네.
거기서 생활을 했고 거기서 이제 저는 이진이었어요. 일진들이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그거 다 만들고 진지공사 다 일진이 제일 힘들어요 원래.
아, 진지공사하고 특전사가 가가지고 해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다 힘들죠.
공병부대랑 같이 가는 거 아니고?
일진은 무조건 힘들어요.
뭔 차이입니까? 1진하고 2진 차이.
일진은 주든지 확보를 해야 되고 뭐 아시잖아요. 작업 다 해야 돼, 풀 다 뽑아야 되지 뭐 이렇게 다.
아, 공병들도 가고 같이 넘어가는 거예요?
네, 네, 뭐 운전병들도 오고.
아, 다 특전사만 가는 게 아니구나.
근데 저희 같은 경우, 예, 이진 때는 조금 괜찮았어요. 이진 때는 그냥 안에 있어, 헬스장이 안에 크게, 아주 크게 있고 되게 좋아요.
음.
저희는 야외 또 이제 지중해다 보니까 야외에다 헬스장 만들고 이런 거에 참여를 했었죠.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무튼 거기 또 헬스장에 대한 또 일화가 있습니다. 뭐냐면 헬스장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합참의장이 온다는 거예요. 합참의장. 그때 당시만 해도 김태영 합참의장이 왔어요.
어. 국방부 장관 아닌가요?
그다음 그거에 대해서 좀 이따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예. 합참의장이 왔는데 난리가 난 거죠. 야, 돌 다 주워! 막 이러면서 작업 막 하잖아. 물 다 하고 뭐 헬스장 만들고 딱 하고 있다가 갑자기 저한테 야, 너 저기 서 있어 이러는 거예요. 오기 전에 저 헬스장 왜 위통 가고 서 있으래 이렇게. 그래서 딱 서 있는데 <laughs> 합참의장 오면은 혼자 오는 게 아니라 별들이 다 와요 이렇게. 4, 3, 2, 1 별들이 막 오는 거예요 이렇게. 와, 큰일 났다 이렇게. 이게 뭐 별로 쓸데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갑자기 저도 군생활하면서 그런 경험 처음이에요. 왜냐하면 제일 무서웠어요 군생활하면서.
명, 예, 명, 명. 질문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왔고요. 그런.
근데 요새 이병도 용감하네요.
감사합니다.
뭐 대표해서 나갔긴 나갔지만은 엄청 긴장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면 한국에서는 그런 경험이 없으십니까?
갑자기 서 있으라고 해서 나갔더니 예, 합참의장이나 이런 사람 다 딱 오니까 엄청 긴장되더라고요.
긴장감 되지 이거. 그때 뭐 한번 가슴 이렇게 만지잖아요.
예, 그 뭐냐면은 원래는 이렇게 멘트까지 다 준비했어요.
김태영,
다 완전히 뭐 직접 보게 돼서 영광을 생각합니다. 뭐 싹 했었는데 갑자기 오더니 그냥 무턱대고 오더니 가슴을 딱 만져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김태영 국방부 장관?
<laughs> 네, 아니, 갑자기 딱 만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 이러면서 내가, 아이, 근데 거기서 하사하기 하면서 웃었어요. <laughs> 멘트를 아예 못 해버렸어. 아, 아무튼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아무튼 그때 웃었지만 그때 제 가슴을 만지고 국방부 장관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 기운을 받아서.
기운을 받았어. 예.
나도 한 번만.
<laughs> 예.
근데 무슨 옷을 입고 계셨습니까? 그때 뭐 더우니까 이제 이런 티셔츠?
똑같이 군복 다 입고 저는 위통 까고 있었죠 이렇게.
군복. 아.
그냥 아예 반바지에다가 그냥 메리에스도 없고 그냥 위통 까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갑자기 가슴 만졌다 그러길래 군복을 입고 있는데 가슴 만지고 쉽지 않은데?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직접 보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딱 멘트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야, 어딜 막 맞는 거야.
아니 근데 파병 얘기하면 또 UDT 빼놓을 수가 없잖아.
네.